무시무시한 미로를 솜사탕으로가 아니고 흔적을 남기면서 낱낱이 파헤쳐 볼 겁니다. 분장도 해보고요. 공기총으로 사냥도 하는 밤의 제왕, 뱀파이어입니다. 얼굴이 잘생기니까 망토가 빛이 나네요.
엥?
무시무시한 미로에 가려면 준비를 잘해야 합니다. 맵을 설치하고 파밍을 했어요. 좋아! 빠르게 불 레벨을 올리고 로비에서 구매한 분장실을 설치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까요? 오! 숲에서 만날 수 있는 엔피씨들이 다 있잖아. 어때요?
엥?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뭐야, 목소리가 왜 이래?
상자에서 창을 얻고 길막하는 토끼를 잡은 다음 미로가 있는 곳으로 왔어요. 저는 뱀파이어라 밤에도 시야가 좋습니다. 오픈까지 이틀이 남았다네요. 뱀파이어 망토를 입고 있으면 밤에 게이지가 자동으로 찹니다. 공격을 해도 게이지가 차고 가득 차면 체력도 회복되죠. 밤에는 달리기도 빨라집니다. 누가 보면 지가 맞는 줄 알겠네. 네가 토끼야? 토끼의 아픔이 느껴지냐고. 어딜 토끼여. 간밤에 무지막지한 학살을 벌였지만 아침이 되고 나서야 늑대가죽 하나를 얻었습니다. 정말 짜증이 나네요. 상자에서 권총을 얻었는데 마침 친구가 보이네요. 안녕? 나야 나. 너와 똑같은 신도. 사슴이 사랑해요. 사슴이 만세! 이게 진짜 샥피하고 적당히 쏴야지. 아프잖아. 어 잠깐 타임. 피가 없는데? 위험해. 라디오랑 곰만 가져갈게. 위험하다니까. 너 위험하다고. 너. 무거운 곰을 잘 끌어다 놓고 드디어 토끼발을 얻었습니다. 좋은 자루와 좋은 도끼를 받고 시계와 나침반을 설치했습니다. 첫 번째 상자를 구해볼까? 바로 감옥으로 왔고요. 제가 더 잘생겼네요. 돌아오는 길에 빛나는 호박을 챙겨왔어요. 뭐야, 내 곰인형! 물어내, 물어내. 아침이 될 때까지 나무를 캤어요. 그리고 카니발이 시작됐습니다. 농장을 사서 설치해봤는데 당근 무덤이네요. 하나 더 설치하고 미니게임을 하기 위해 안경을 썼어요. 호박도 미리 조금 챙겨왔고요. 일단 배 먼저 채워야겠어요. 음, 펌킨. 미니게임을 하는 건 아주 쉽습니다. 링을 잡고 던져요. 잡고 던져요. 세 번 던지면 끝! 농구공을 잡고 드랍해요. 잡고 드랍해요. 세 번 드랍하면 끝! 마지막 게임은 공기총으로 움직이는 표적을 맞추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티켓을 세 장 모으면 미로의 문이 열립니다. 지금처럼 티켓을 따로 모으진 않아도 돼요. 바로 미로로 가진 않을 거예요. 펠트에게 사탕을 받고 호박도 선물 받았습니다. 집이 아주 호박판이 됐네요. 신도가 쳐들어와서 텐트에 숨으려는데 뿔이 걸리네요. 뭐야, 갑자기 모델 워킹을 시전하는 사슴이. 오, 좀 치는데 근데 얼굴 탈락. 신도, 탕, 탕, 신도, 탕. 이제 가볼까요?
좋은데? 제가 더 예... 에이, 이건 아니다. 음. 할로윈 침대는 다 똑같이 생겼는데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할로윈 냄비와 선반도 사서 설치해봤고요. 호박 냄비에 음식을 만들면 오! 솜사탕이 만들어졌습니다. 음, 달다, 달다, 달다. 아이고, 삭신이야. 어이쿠. 도착은 했는데 곧 밤이 되어서 나무 위에서 공기총으로 곰을 잡아볼 겁니다. 잘 안 맞는데? 옆에 있는 돌기둥으로 자리를 옮겼고요. 곰이 아주 잘 보이네요. 좋아, 좋아. 공기총으로 곰을 잡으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뭐야, 곰이 때리는데? 거기에 순양이까지 옵니다. 설마 순양이가 올라오진 않겠지? 그런데 공기총이 진짜 약하네요. 야, 순양아, 나무로는 데미지 안 받거든? 멍청하기는. 반대쪽 나무도 치워줘. 그렇지. 정말 열심히 쐈는데 아침이 될 때까지 피가 반도 안 달았습니다. 그리고 곰이 계속 때려서 다른 곰으로 다시 잡아볼 거예요. 잠깐만, 너무 오래 걸리는데? 배고프잖아? 음. 이제 밤이 되는데 한번 해보자 이거지? 사슴이도 배고프다고 공기총을 달라네요. 공기총으로 곰을 잡으려면 백구십오 초, 삼 분 십오 초 동안 쏘면 되네요. 좋아, 다이아몬드. 좋아, 좋아, 좋아. 불도 꺼지고 배도 고프지만 그래도 공기총으로 곰을 잡았으니까 괜찮아요. 포션 항아리 덕분에 멀리서도 집이 잘 보입니다. 베리. 내가 이 공기총으로 곰을 잡았어. 못 믿겠지? 진짜다? 신도가 쳐들어와서 공기총으로 잡아보려 했지만 너무 오래 걸리네요. 그건 그렇고 어떻게 화살을 한 발도 못 맞추냐? 약오르는데 화살은 한 발도 못 맞추쥬. 공기총이나 잔뜩 맞고 있쥬. 어. 할로윈 선반은 신도들을 때리지 못합니다. 이건 좀 안 좋은데? 가볍게 요새를 털어주고 보상은 가시갑옷이 나왔는데 입으면 분명히 방어력이 높아져서 사슴이나 순양이를 더 재미있게 놀릴 수 있을 텐데 그렇다고 입으면 뱀파이어 망토가 사라지니까 밤에 체력 회복도 안 될 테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잘생긴 얼굴엔 잘생긴 옷을 입어야 하니까 그냥 포기! 좋아! 이제 마지막 상자를 구하면 본격적으로 미로에 갈 준비를 할 겁니다. 오! 마음에 드는데? 거대한 자루도 얻기 위해 상자를 찾으러 다녔고요. 이 건물에서는 신도들과 함께 술래잡기를 하면서 상자를 파밍하기 좋습니다. 뭔가 점프를 하면서 다니는 재미가 있어요. 마지막 상자를 열러 가는 중에 오십 일이 지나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자루 확보! 파밍을 하고 돌아가는데 순양이가 놀아달라네요. 야, 순양아, 넌 혼자 나무 부시면서 놀아. 이거 부셔. 그렇지. 순양이가 나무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자라. 뭐야? 순양이가 땡깡을 부리네요. 하늘 구경하고 온 알파늑대와 순양이의 협공에 순식간에 딸피가 됐습니다. 너는 나무나 캐라고. 호박 뚝배기를 그냥. 드디어! 양초를 챙기고 잠깐만 잘생긴 제 모습으로 솜사탕을 챙겨서 미로에 들어갈 겁니다. 두근두근 기대가 되네요.
뭐야, 얘가 왜 여기 누워있지? 일단 가볼까? 오, 사슴이 왜 이리 빨라? 그냥 집에 갈까? 그래도 미로를 밝혀야 하니까 먼저 가져온 촛불을 놓으면서 갈 겁니다. 흔적을 남기는 게 꼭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가는 길마다 이렇게 아이템을 드랍해서 모든 곳을 탐험해 볼 겁니다. 생각보다 촛불을 금방 써서 아이템을 가득 들고 다시 와야겠어요. 이렇게 흔적을 남기니까 돌아가는 것도 어렵지 않네요. 밖에 나와서 호박들을 챙겼고요. 빛나지 않는 호박을 가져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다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다시 미로에 가려고 하는데 사슴이가 옵니다. 난 들어갈 거지롱. 넌 못생겨서 못 들어감. 어? 뭐야? 야, 사슴이야. 이건 아니지. 옆으로 조금 비켜봐. 몸으로 미로를 못 들어가게 막다니 생각보다 영리한데? 사슴이를 따돌리고 미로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늑대가 쉬지 않고 건드립니다. 이런 소총 한 발짜리가. 촛불이 없는 곳으로 가서 미리 챙겨온 곰인형도 내려놨고요. 옆에 있는 상자에서 사탕과 박쥐 포션을 얻었습니다. 좋은데? 지나가면서 호박을 하나씩 내려놨고요. 가다 보니 코스튬을 할 수 있는 옷장이 나왔습니다. 이건 못 참지. 어머? 뭐라고? 너도 해볼래? 키위새를 내려놓았는데 어디론가 쉬지 않고 걸어갑니다. 어두워서 위험한데? 조심해야 해. 여긴 늑대도 나온다고. 신도도 쳐들어와서 금방 돌아... 뭐야? 이게 뭐지? 대박! 숨겨진 장소라니. 미로에 숨겨진 공간이 있네요. 진짜 신기 깜짝이야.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신도가 쳐들어왔다고 해서 구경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키위새와 먼저 빠져나왔습니다. 진짜 신기하다. 모루에 있는 신도를 정리하고 모루를 만든 다음 망치를 만들 겁니다. 망치를 어디에 쓸 거냐고요? 멋진 할로윈 가구를 설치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바로 이 농장들을 미로 앞으로 옮길 거예요. 그런데 얘는 왜 이러고 있는 걸까요? 못생겨가지고. 아침이 되자마자 본격적으로 농장을 설치했습니다. 완전 으스스하죠? 한 번 더 화살을 샥 피하고 요새를 털어서 양초를 챙겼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 공포의 집 같지 않나요? 아침이 되면 다시 다 담아서 미로를 밝힐 겁니다. 이렇게 천막 위로 올라오면 못생긴 사슴이는 더 못생겨 보여요. 양초를 하나씩 흘리면서 간 끝에는 할로윈 집이 있었습니다. 누가 있을까? 잠깐만. 음... 아빠? 고마워요, 아빠. 상자들과 순양이도 만났어요. 야, 순양아, 네가 이렇게 생긴 게 말이 되냐? 너 더 못생겼잖아. 오구오구 화났자얌. 오, 빠른데? 빠른데? 아, 잠깐만. 야, 어, 이건 속수한 거야. 미로에는 흔적을 남겨놨기 때문에 흔적이 없는 곳까지 간 다음 다시 아이템을 흘리면서 가면 모든 곳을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벌써 미로의 절반 정도는 탐험한 것 같네요. 양초와 호박과 당근까지 흘리면서 열심히 돌아다녔습니다. 농장을 발견했지만 자루에 들어가진 않았어요. 미로를 참아 빠져나가지 못한 자들의 무덤도 있네요. 그런데 무덤은 누가 만들었지? 사슴이가 만들어줬다네요.
농장에서 챙긴 호박은 빛이 납니다. 손전등 대신 쓰기 딱 좋은데? 그렇게 출구를 찾았지만 바로 나가지 않고 안 가본 곳을 더 찾아다녔습니다. 출구 근처엔 사슴이 그림도 있네요. 이 테이블들은 뭐지? 재물을 올려놓는 건가? 이제 좀 보기 좋아졌네요. 상자도 하나 더 열고 모든 미로를 다 돌아다녔습니다. 이제 상자를 열어볼까요? 과연 뭐가 나올까? 오! 상자에서는 낫이 나왔습니다. 멋있는데 낫은 사거리도 길고 데미지도 강력한데 공격할 때마다 게이지까지 찹니다. 그래도 할로윈 선반은 못 때리네요. 뭐라고? 까불고 있어. 사슴이야, 죽어라! 아, 배불러. 이제 숨겨진 장소로 가볼까요? 우리의 키위새를 따라서 숨겨진 장소로 들어갈 겁니다. 뭐야? 고기가 왜 여기 있지? 숨겨진 공간이라니, 이 공간은 일부러 만들어진 공간일까요? 뭐가 있을지 정말 기대가 뭐야? 아, 잘생기면 이래서 피곤해. 생각처럼 뭔가 대단한 게 있지는 않았지만 신기한 공간입니다. 끝이 안 보일 것 같이 넓은 공간, 미로만큼 크게 되어 있었고요. 다른 입구나 출구가 있는지 벽을 타고 가봤지만 입구는 들어왔던 단 한 곳밖에 없었어요. 시끄럽던 번개가 멈추고 고요함 속에 아무것도 없는 모서리 끝쪽으로 갔습니다. 우주 속에 있는 것 같은 기분, 수많은 별들이 보이시나요? 키위새가 또 새로운 곳으로 안내해주진 않을까요? 오! 키위새야, 같이 가! 뭐야, 키위새는 어디 갔지? 키위새만 허락된 공간엔 뭐가 있을까요?